아멘. 은혜로운 찬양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우리 양옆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늘 사랑이 풍성한 우리들의 신앙생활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 사랑으로 이 땅에 우리나라의 최초의 선교사님들이 복음을 들고 이 땅에 온 지가 백 년이 넘었습니다. 아마 정확하게는 한 백이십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때가 이제 그렇게 개방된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처음에 그 외국 선교사님들을 본 사람들은 신기했을 겁니다. 파란 눈, 노란 머리, 그 큰 키, 그래서 보통 서양 귀신, 그리고 뭐 도깨비라고 불렀습니다. 이상하게 보였고 또 이 땅에 온 선교사님들 눈에도 당시에 조선 땅은 그렇게 뭐 좋게만 보이지는 않았을 겁니다. 여러 가지로 어려웠던 시절이고 경제적으로, 교육적으로, 또 의료적으로 낙후된 뭐 나라였고 또 미신과 또 악습이 팽배했던 시대였기 때문에 그들의 눈에 아, 우리나라가 참 어떻게 보였을까.
아마 지금 우리가 아프리카에 좀 발달되지 않는 한 부족을 봤을 때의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아마 그런 느낌하고 비슷한 느낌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분들이 이 땅에 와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건 정말로 큰 도전이었습니다. 과연 복음이 전해질까? 이들이 우리들을 받아줄까? 이 사람들이 예수를 믿을 수 있을까? 교회가 세워질까? 사람들은 손가락질하고 이상한 사람들이 왔다고 만나주지도 않는 이 상황에서 과연 잘 될 수 있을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주셔서 복음이 전해진 지 백 년 만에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백성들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많은 교회들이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나라가 세계 선교 역사에서 두 번째로 선교사를 많이 파송하는 국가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축복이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신 그 말씀의 성취가 궁극적으로 돌아서 돌아서 우리나라에게까지, 그리고 시대적으로는 오늘 우리에게까지 전해지게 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자, 이런 모든 선교의 과정에서 처음 출발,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제자들이 복음을 전해서 예루살렘 교회가 생겨나고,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에 핍박이 나서 피해서 피난 가고 피난 간 것이 당시 국제도시였던 안디옥 지역까지 가서 사람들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안디옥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이방인들로 세워진 그 교회에서 오늘 이 본문은 이제 최초로 선교사로 파송되는 바울과 바나바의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이전까지만 해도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선교하고 복음을 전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제자들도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도 예루살렘 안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아마 핍박이 있지 않았으면 그렇게 멀리까지도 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밀려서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안디옥 지역에 많은 예수 믿는 사람이 생겨서 비교적 큰 교회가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거기서도 적극적으로 멀리 가서 복음을 전하는 이런 마음은 가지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자 오늘 이 절에 보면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성령께서 감동을 주시면서 어떻게 일을 말씀하시고 시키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성경 분명히 성도들이 금식할 때, 금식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감당해야 될 그런 일이 있는데 그것은 내가 시키는 일이다. 그 일을 위해서 따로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우고 구별할 것을 오늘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성령의 시키시는 일에 따라 이제 당시에 안디옥 교회를 사역했던 바울과 바나바는 선교사로 파송이 되어서 이제 이방 지역을 본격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이제 세계 선교의 시작이 된 것입니다. 이 세계 선교의 시작으로 먼 곳인 우리나라까지도 복음이 전해진 것이고, 궁극적으로 오늘 우리에게까지 예수를 믿는 이 구원의 생명이 우리에게까지 전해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사건은 역사적인 사건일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먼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교회가 세워지고 이 나라가 복음화되어지고 우리 모든 신앙생활에 어떻게 보면 추적해보면 근간이 되는 그런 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우리가 첫 번째로 교훈을 삼을 수 있는 것은 성령이 시키시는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절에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자, 예수님 분명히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어떤 이유였는지 모르겠지만은 제자들과 예루살렘 교회와 또 이방인 지역에 세워진 안디옥 교회까지도 그 일을 적극적으로 감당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성령께서 이 일을 필요하기에 시키시고 감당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해주시고 바울과 바나바를 준비를 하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에게 성령님이 시키시는 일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선교가 그런 성격에 해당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막 적극적으로 선교 안 하면 뭐 안 되는 그러지는 않지만, 그러나 우리가 해야 될 일로 하나님이 맡겨주시는 그런 성격의 일이 이제 선교도 들어갑니다. 그건 우리만 그런 것이 아니고 초대교회 때도 그렇게 먼 곳에 선교라는 거는 이방 민족, 그러니까 가까운 지역은 이제 전도라고 하고, 다른 인종, 다른 민족, 다른 문화권에 있는 사람들에게 정말로 생면부지인 사람에게 따로 준비를 해가지고 따로 사람을 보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선교라고 합니다. 자, 이 일을 성령님이 시키셨다는 것입니다. 제 동기 선교사님 중에 그분이 선교를 이렇게 가게 됐습니다. 어느 날 전혀 관심이 없던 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교육 목회, 교육 쪽에 관심이 많고 또 책도 많이 보고 뭐 이런 분이었습니다. 약간 좀, 좀, 좀 공부 좋아하고 약간 또 모범생 스타일 그런 분입니다. 나이는 저보다 조금 젊을 겁니다. 근데 머리는 하얗니다. 아주 그런 분인데 선교를 가야겠다는 거예요. 아니, 그분의 관심사를 우리 동기들을 아는데, 아니 갑자기 왜 그러시죠? 어느 날 꿈을 꾼 겁니다. 꿈을. 꿈을 꿨는데 선교지에 있는 그 산과 지역을 이렇게 보는 꿈을 꾼 겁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있을 수 있지만은 꿈 한번 꾸고 선교를 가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주변에 있는 분들이 좀 말렸습니다. 우리 동기들이 준비되어지고 또 소명이 있고 또 그 길은 그렇게 만만한 길이 아니고. 근데 하나님께서 재차 꿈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동일한 꿈. 꿈이 반복이 된다거나 동일한 꿈을 여러 사람이 같이 꾸면 또 뭔가 좀 섭리가 있는 그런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앞뒤 가리지 않고 준비해서 출국을 했습니다. 뭐 사모님이나 애들은 뭐 죄가 없지요. 근데 그냥 이렇게 홀랑 떠나버렸습니다. 지금 선교 잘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많지는 않지만 그런 경우가 있는 것입니다. 시키는 일이 있죠. 감당케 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고 원하고 그렇게 생각했던 일이 아닌데 하나님이 필요하시기 때문에 맡겨주시는 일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셔서 우리의 갈 길과 우리 앞길을 그분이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양떼가 이렇게 풀을 먹을 때 목자는 미리 앞에 가서 길을 봅니다. 풀이 어디에 있는지, 양들이 지나갈 때 어려움이 없을지, 그래서 경로를 이렇게 살펴봅니다. 그래서 지금은 길이 좋지만 그 앞에 가면 낭떠러지가 있으면 이제 우회를 하고, 여기가 조금 돌밭이 있지만 여기를 넘어서면은 푸른 초장이 나오면 양들을 글로 인도하는 거죠.
양들은 목자를 믿기 때문에, 목자의 음성을 알기 때문에 따라갑니다. 때로는 돌밭이 있어도 목자를 믿기 때문에, 때로는 푸른 좋은 길을 놔두고 돌아가도 목자가, 목자의 그런 인도함과 신실함을 믿기 때문에 믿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에, 하나님 우리의 목자가 되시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시는 일, 우리의, 우리에게 인도하시는 모든 인도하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감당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모든 믿음 생활에 우리 이런 모든 선교의 마인드와, 마인드와 이런 생활과 이런 모든 모습도 감당하는 우리 신앙생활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이 이제 선교에 관련된 본문입니다. 아이들 학교 가는 거 그렇게 좋아하지만은 않을 겁니다. 제가 중학교 때 학교가 바로 옆에 있었습니다. 거의 백 미터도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가까운데 지각을 하면 선생님한테 굉장히 혼나니까 지각은 안 했지만 거의 진짜 딱 일 분 남겨놓고, 어떤 때는 삼십 초, 그때 당시에는 문을 잠갔거든요. 지각하면 딱 문을 잠그고 한쪽 문을 열어놓고 그쪽으로 따로 이제 애들을 기합을 주는 거죠. 그 문이 닫히기 십 초, 이십 초 전에 저는 들어갔습니다. 그게 가능한 건 집이 가깝고 그 시간을 알기 때문에 그냥 또 맘만 먹으면 바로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가까이 있었지만 늘 학교 가는 건 부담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어떤, 어떤 날 갑자기 임시 공휴일, 빨간 날, 단축 수업 그러면 얼마나 좋아했는지 모릅니다. 자, 우리 모두 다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부모님들은, 선생님들은 늘 학교를 보냈습니다. 공부를 하라고. 왜 그렇죠? 그 나이에 그 시절에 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시키는 거죠. 물론 좋아하는 아이들도 있고 학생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대다수는 사실 그러지 않습니다. 자유로 학교 가고 싶은 사람 가고 쉬고 싶은 사람 쉬고 그렇게 하라고 한번 해보십시오. 아마 상당수는 안 할 겁니다. 하지만 그 시절에 그 나이에 꼭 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다 학교를 이렇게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시키시는 일도 그런 성격과 유사합니다. 때로는 부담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그렇게 원하지 않는, 때로는 그렇게 당시 초대교회도 적극적이지 않았던 그 일을 때가 되어서 성령님이 이제 세계의 선교를 감당할 때가 되었기 때문에 바울과 바나바를 준비시키고 성령님이 그 일을 시키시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에게도 이런 시키시는 일이 있는 것입니다. 감당하고자 하는 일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 시절에 우리에게 필요한 그런 일이기 때문에 때로는 감동으로, 때로는 부담으로 제 동기 선교사님이 꾸었던 그 꿈처럼 그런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또 우리에 맡겨진 또 우리의 사명을 감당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 젊으신 분들이 요새 저출산 때문에 저출산 때문에 되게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젊은 분들 만나보면 이제 여러 가지로 자녀 교육에 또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아이를 잘 안 낳는다거나 그, 그 계획이 없다거나 또 결혼을 기피하는 또 이런 얘기도 이제 듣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내용을 추스려 보면은 이제 힘들다는, 힘들다는 거죠. 뭐 사교육 여러 가지 물론 이해는 갑니다. 이해는 가는데 우리들을 낳고 키우는데 우리 윗세들도 우리 부모님들 세대도 힘들었잖아요. 그래도 그런 헌신과 수고로 우리가 존재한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내가 있는 건데, 우리가 있는 건데, 우리는 힘들다고 아이를 안 낳으면 그거는 안 되는 거죠. 되나요? 안 되죠. 우리나라 교회가 많아지고 복음화가 됐다고 하는데 그냥 된 것이 아닙니다. 맨 땅에 나온 게 아니에요. 목숨을 걸고 이 땅에 온 많은 선교사들. 한국은 조선은, 아, 한국이 아니라 조선이었죠. 조선은 들어보지도 않았는데 어느 날 조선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조선의 선교사가 필요하고 여러 가지 하나님의 일을 필요하다는 그 소식을 듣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시켜주는 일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먼 바다를 건너서 많은 선교사들이 와서 땀을 흘리고 피를 흘리고 복음을 위해서 수고해서 씨를 뿌렸기에 오늘 이러한 결실이 맺혀지게 된 것입니다. 이래서 우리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 선교의 열매로 우리나라도 이렇게 되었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들도 우리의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우리 또 세계 선교에 또 감당하는 우리 대중교회 우리 신앙생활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가을에는 부흥회를 하지 않고 우리 선교사님들을 한 달에 한 분씩 한 세 번 정도, 네 번 정도 이렇게 초청해서 이제 선교의 일에 대해서 듣고, 아, 거기 가서 뭐 하시는지, 어떤 마음으로 가셨는지, 오랫동안 선교를 하셨던 분들, 한국에 오신 분들 몇 분을 초청해서 한 달에 한 번씩 선교 특강으로 오후 예배나 오전 예배 때 이렇게 감당하고자 합니다. 이번 달은 이제 셋째 주에 그런 시간이 있습니다. 같이 참여하시고 들으시고 선교 마인드를 좀 가지시고 같이 동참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성령께서 시키시는 일은 기도로 감당을 하는 것입니다. 이 절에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말씀하셨고, 또 삼 절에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을 안수하여 보내니라. 성령님께서 시키시는 일은 기도함으로 그 일을 듣고 받고 또 기도로 감당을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선교가 그렇게 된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당시 안디옥 교회 주축 목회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안디옥, 안디옥 교회의 기둥뿌리와 같았던 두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도 아니고 다른 지도자들도 많이 있고 목회자들도 많이 있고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왜 바울이어야 하나, 왜 바나바야 하나, 교회 안에 많은 반발도 있었을 겁니다. 근데 성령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니까 잘 감당이 안 되지만 그래서 함께 기도를 한 겁니다. 기도하면서 같이 은혜를 받고 같이 마음을 나누고 결국은 두 사람을 안수하고 최초의 선교사로 바울과 바나바가 파송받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영혼을 구원하는 일도 우리가 기도로 감당을 하는 것입니다. 기도로 품고 기도로 후원하고, 그래서 우리 선교사님들이 가장 이 본국에 원하는 요청은 기도 요청입니다. 요청입니다. 왜냐하면은 선교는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의 역사로 되는 것이기 때문에 기도가 충분해야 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고 성령이 역사하기 때문에 기도의 후원을 늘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우리들이 대중교회가 먼저 기도로 이 선교 사역을 감당을 하는 그런 교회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세 번째로 성령께서 시키시는 일을 위하여 따로 구별을 하도록 말씀하셨습니다. 이 절에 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감당하고자 하는 그런 일들이 보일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어떤 특별한 부담을 주려고 이 메시지를 준비한 것이 아니고 지금 사도행전 강해를 한 장 한 장 하는데 사도행전 십삼 장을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나온 말씀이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저도 부담이 되는 수도 있고 또 말씀을 듣는 우리들도 약간의 부담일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라고 생각하고 은혜로 또 받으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일들이 있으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기도로 감당을 해야 됩니다. 사람이 로봇가 아니거든요. 아, 해야 되니까 무조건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움직이도록 또 우리가 감당하도록 우리가 충분히 기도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또 우리의 일인지 우리가 감당해야 될 일들인지 우리 충분히 기도하는 기도의 생활들이 필요합니다. 기도로 감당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충분히 기도하고 그리고 확신이 서고 그리고 해야 된다는 그런 마음이 든다면 그러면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따로 구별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간을 구별하고요, 우리의 역량을 구별하고 우리의 물질도 구별하고 따로 이렇게 떼어놓는 구별이 필요합니다. 그 일을 통해서 또 복음을 전하는 또 선교하는 일을 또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많은 따로 떼어놓을 많은 역량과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바울과 바나바를 안디옥 교회는 좀 통크게 믿음으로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림으로 그 선교하는 일을 감당하도록 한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감당하고자 하는 일, 시키신 일, 때로는 처음에 부담으로 올 수 있지만은 안디옥 교회가 감당한 바울과 바나바를 파송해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죠? 로마가 복음화가 됐습니다. 비록 바울이 전할 그 당대에 로마가 바뀐 건 아니지만은 로마 제국 전역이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선교로 파송되고 난 삼백 년 이후에는 로마 제국 전체의 교회가 들어서고 또 기독교가 세워지는 그런 놀라운 세상을 변화시킨 일을 하나님께서 그 열매로 주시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일들을 믿음으로 감당하고 또 구별해서 감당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선교에는 영적인 대결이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사 절 십이 절에 보면은 바울과 바나바가 그 말에 순종해서 먼저 바나바의 고향 구브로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배를 타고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성령님이 시키시는 일을 교회가 감당하고 또 본인들도 감당하고 가서 또 순종하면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은혜와 충만한 역사가 나타날 것이라고 기대를 했을 겁니다. 물론 그런 일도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막상 감당하는 그곳 가운데는 많은 이런 어려움이 닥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마술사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가 사도 바울의 일항을 막고 이렇게 어려움을 주고, 또 바울과 바나바가 또 선교하는 곳곳에서 유대인의 많은 사람들이 또 선교하는 이 일에 또 이런 모든 어려움을 주는 그런 역사가 있었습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기적과 또 기사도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자, 선교는 이런 다툼이 있고 영적인 전쟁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불편함이 있습니다. 군인들이 옷을 입을 때, 군장할 때 그것은 불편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감당을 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또 선교의 일을 감당할 때 어느 정도의 영적인 싸움과 우리에게 불편함과 부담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과 바나바는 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분명한 소마, 소명에 따라 이런 선교 역사를 감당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영적인 전쟁과 같은 그런 또 선교의 사명도 감당하는 몸된 교회 우리들의 신앙생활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어려움이 있었지만 승리의 길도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 바울과 바나바를 대적하는 이 거짓 선지자가 눈이 멀게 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기사를 보여주셔서 바울과 바나바를 파송하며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영적인 싸움과 부담이 있는 이 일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로 감당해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들의 신앙생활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아울러서 우리의 삶에 적용해서 우리들의 많은 생활 가운데 우리들에게 맡겨주시는 마치 성령님께서 시키시는 일과 같은 그런 많은 일들을 기도로 감당하고 믿음으로 감당하고 또 그 일을 감당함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도 경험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생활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시는 귀한 일에 쓰임받는 우리들의 생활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또 우리에게도 하나님 주신 이런 모든 맡겨주신 일을 믿음으로 감당하기를 소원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에, 영혼 구원하는 일에, 선교하는 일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기도하고 믿음으로 감당하는 우리들의 신앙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